이천이십오 년 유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사 번. Attempt 시도, 음악적 행동이나 perception 인식을 general way 일반적 방식으로 모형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는 말이 어려워. 어려우면은 내가 이해한 뜻 조금 더 쉽게. 시도를 했대. 근데 음악을 모형으로 만들려는 시도. 음악을 뭘 하려고 하는 시도. 이 정도로 이해하면 돼. 이거는 difficulty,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럼 내가 이해한 뜻은 뭐냐면 difficulty는 알 거야. 어려움이 있었대. 뭐에? musical behavior에, 행동에, musical perception의 difficulty, 어려움이 있었다. 음악의 어떤 시도야? 이게 지금 뭐다? 어, 어렵다. 어려움이 있다. 이 정도만 읽어도 글을 읽어 나갈 수가 있다. With regard to는 뭐뭐에 대해서, 인식의 모델에 관해서, 모형에 관해서. 모든 글은 같은 글이 같은 내용이 좀 반복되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특히 영어 지문은. 인식의 모형이라고 그랬어. 그런데 여기 전문장에서 음악적 행동과 인식을 모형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어렵다고 했죠. 자, 인식을 모형이니까 이 인식은 뭐야? 음악적 인식의 그 모형. 그러면 여기 내용이 여기서 반복됐다고 보면 돼. 이 인식의 모형에 대해서 with regard to는 뭐뭐에 대해. 대해서 질문이잖아. 무슨 질문이냐면 누구의 인식을 우리가 모형으로 할지에 대한 그 질문이 arise, 발생하게 된다. 그럼 인식의 모형에 대해서 뭐의 질문이 일어난다 그랬어. 지금 질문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질문에 해당하는 건 여기 difficulty, 어려움에 해당하는 내용이겠죠. 음악의 모형, 그래서 여기 핑크 색깔 보면은 음악의 모형에 대해선 어려움이 있다. 같은 얘기가 지금 반복이 지금 들어갔다는 얘기야. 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특정한 문화와 역사적 환경에 한정시킨다 하더라도 어쨌든 어려움은 있다. 확실히 음악의 인식은 음악에 대한 인식이 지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음악적 행동과 인식을 모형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가 어려움이 있다. 인식의 모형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한다. 질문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다. 음악의 인식이 있죠. 음악의 인식은 지금 뭐야? 계속 어려움이 있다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럼 여기도 어려움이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vary, 다양하다. 음악에 대한 인식은 크게 누구 사이냐면은 다른 레벨의 듣는 아, 다른 레벨의 그러니까 다른 레벨 훈련의 청취자들 사이에서 그 인식이 다르다. 그럼 여기서 어려움의 내용이 지금 들어갔어. 그 어려움의 내용은 뭐야? 사람들마다 해가지고서는 음악을 인식하는 정도 있죠. 이 부분이 지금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음악의 인식 정도가 다른 게 이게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어려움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indeed, 정말로 많은 음악적 교육은 devote to developing, 개발하고 풍요롭게 하는데 이러한 듣기, 청취 과정을 개발하고 풍요롭게 하는데 어, 헌신하고 있다. 그러면 이러한 listening에 해당하는 건 지금 뭐야? 어려움이겠죠. difficulty 어려움, 그 문제 어려움, 그 다음에 청취자들 사이에 그 레벨이 다르다. 이게 어려움. 이게 청취 과정이 이게 어려움. 음악적 인식에서 이런 부분이 있고 음악 교육은 그러니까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까지가 여기까지 내용이 지금 들어간단 말이야. 음악 그 교육에서 어려움이 있다. 자, 이것이 사실이기는 해. 그 while 뭐뭐이지만 이렇게 돼. 이것은 위에 나온 내용이 사실이야. 위에 나온 내용 뭐냐면은 계속 반복이죠. 음악적 행동과 인식을 모형으로 만들려고 하는 노력이 어려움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인식의 모형에서 또 question, 질문이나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다란 말이야. 음악의 인식이 청취자들 훈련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 인식 자체가 다양해. 이게 이제 어려움의 내용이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학교 교육은 이러한 청취 과정, 이 청취 과정은 어려움이죠. 어려움을 develop, 개발하고 좀 어려움을 갖다가 청취 과정을 해결하려고 학교 교육이 노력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음악과 무슨 어려움, 이 얘기가 들어갔어. I'm concerned. 나는 근데 여기서 꽤 기본적인 측면의 인식의 부분에 대해서 I'm concerned. 나는 concern, 관심을 지금 가지고 있대. 그럼 나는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을 좀 잘 봐야 돼. 자, 특히 미터와 키에 대해서 얘는 음악적 용어죠. 그러니까 음악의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믿기에 어 이번에 또 내가 믿는데 자, 내가 믿기에 어떤 부분이야? 상대적으로 어떤 거야? 일, 어, 청취자들 사이에서 좀 일관된 부분. 이 부분을 나는 관심을 가지고 있고 나는 믿고 있단 말이야. 자, 일화적 증거가 예를 들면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어떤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while부터 지금 현재 내용이 바뀌긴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일관성이 지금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사람이. 기본적인 인식의 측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일화적인 측면을 얘기를 하고 있어. 뭐라고 얘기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박자를 민요나 전통적인 음악에서 찾을 수 있는데 자, 이것은 말하는 게 아니야. There is 있다. 완전한 획일성이, 완전한 통일성이 이러한 측면에서 있다는 걸 말하는 건 아니다.
자, 아마 때때로의 disagreement, 의견이 다른 게 의견 불일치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야. 심지어 전문가들 사이에서 as to는 뭐뭐에 대해. 음악의 이런 측면에 대해서 전문가들 사이에서 disagreement, 의견이 뭔가 생각이 다른 부분이 존재할 수도 있다. 이 얘기가 지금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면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면 여기까지가 뭐라 그랬어? 음악에 어떤 어려움이 들어갔고 while부터 지금 내용이 바뀌어서 사실이긴 하지만 나는 여기 피, 보라색 부분, 기본적인 부분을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일관된 부분, 음악엔 지금 다르, 아까 여기서 다르다라고 얘기했죠. 이 다른 게 아니라 어떤 일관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렇다고 완전한 일관성이 있다는 걸 말하는 건 아니라 다른 거는 있기는 해. 그럼 이쪽을 잘 보면은 여기서 일관성 얘기가 지금 들어갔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통일성 얘기가 들어갔어. 여기서 그러나 지금 들어갔죠. 그러나 들어갔고 여기 disagreement, 불일치가 있다는 건 아니다. 자, 그러나니까 다시 무슨 얘기가 들어가야 돼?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라는 내용이 지금 들어가야 되겠죠. 자, 때때로 불일치가 있을 수 있다. 근데 그러나니까는 일관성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답은 지금 어, 사 번이 들어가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여기선 일관성이 있을 수 있다 그랬고 아까 여기서 I'm concerned here이랑 I believe를 잘 보라 그랬는데 여기 마지막 문장에서도 보면은 I believe, 나는 믿는다. 나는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믿고 있는 부분은 뭐야? consistent, 일관성을 믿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도 뭐야? basic, 어떤 기본이 있다는 거를 나는 믿고 있단 말이야. 그럼 나는 믿고 있는 거죠. 또 일관성이 있다는 걸 믿고 있다. 이렇게 해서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때때로 disagreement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일관성, 이렇게도 잡을 수가 있어. 어쨌든 여기에는 일관성 내용이 들어가야 돼. 글의 답은 항상 글 안에서 찾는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 일 번은 왜 답이 안 되냐면은 자, 이러한 차이를 좁힌다 그랬는데 좁힌다라는 내용이 없어. 지워버리면 되겠죠. 커뮤니티 안에서 발전하는데 커뮤니티 얘기 없어. 지워버리면 되겠죠. 이런 다양한 인식은 인식은 음악적 경험을 풍요롭게 한다. 다양한 인식, 다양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관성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지우면 되겠죠. 오 번 보면은 자, 다양성이죠. 다양성이 중요하다. 여기가 아니라 일관성이 들어가야 되겠죠. 지우면 되겠죠. 공통점이잖아. 우리 사이의 공통점. 공통점이니까 여기 나온 이거 통일성이랑 바꿨으면 되겠지, 말을.
여기서 uniformity랑 여기서 얘랑 같은 말. 우리 안에 공통점이 그 차이를 갖다가 차이는 listener들의 차이에서 여기서 되게 다양하다 있죠. 다른 내용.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 공통점이 차이점보다 중요하다. 근데 여기서 중요하다라는 내용은 뭐냐면 나는 관심을 가지고 있다. 나는 믿고 있다. 이 부분을 갖다가 중요하다라는 내용으로 받아주면 되고 일관성과 차이성. 처음에는 지금 무슨 내용이 들어갔어? 여기는 차이점. 여기 밑에 부분은 일관성. 지저분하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이쪽 위에 내용은 지금 뭐가 들어갔냐면은 여기는 차이점. 그 다음에 y를 기반 여기 중심으로 해서 여기는 여기 차이점, 그 다음에 여기는 통일성 있고 그 다음에 나는 믿는다. 그 다음에 나는 생각 어, 관심을 가지고 있다. 나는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차이점. 그 다음에 공통점. 그 다음에 내가 믿고 있는 건 뭐야? 공통점을 믿는다. 그러니까 걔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돼서 concerned랑 여기 believe 내용이 이걸로 연결하면 된다. 답 사 번.